지방 광역시들과 그리고 이제 수도권의 몇몇 지역들이 조금의 온기가 남아 있고요. 전반적으로 약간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전세가 현재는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번 9월부터 또는 8월부터 하반기부터죠. 전세 가격이 얼마나 반등하느냐에 따라서 시장이 어떻게 좀 반등이 되느냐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고요. 얼마 전에 갭투자에 대한 뉴스가 제일 많이 나왔을 때가 이때였습니다. 전세랑 매매랑 같이 올라가는 이때가 전세 가격에 따라서 매매 가격이 딱 붙어서 조금씩 올라가는 시간. 이때를 저희는 계절로 봄이라고 이렇게 보고요. 입주가 끝난 시장이라든지 또는 가격 조정이 완료된 시장에서는 다시 이런 모습들이 좀 나타날 텐데요. 저희가 다들 알고 계시지만 17년도에 대통령 선거를 하고 나서 그때부터 시장이 더 이상 전세는 오르지 않고 매매 위주로만 좀 달변하는 시간이 엄밀히 얘기하면 16년도 7월 정도부터 매매 일변도로 좀 많이 날아가기 시작한 시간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전세 위주로 올라왔던 시간대는 한 13년도, 14년도다, 14년, 15년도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제가 좀 타블렛을 갖고 와서 그걸로 좀 해봐야 되겠네요. 현재는 16, 17을 지나서 18년도 우리가 작년 9월달 9.13 대책이 나왔던 그 시점까지가 시장의 최대 꼭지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게 보면 이제부터 가을인가 이렇게 느껴보실 수도 있는데요. 시장은 현재 여기 구간과 여기 구간 사이에 존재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이지만요. 이런 것을 우리가 현재 서울의 입장에서 잠깐 한번 봐보도록 하면요. 항상 기억하셔야 될 게 전세가 오를 때랑 매매가 오를 때랑 항상 우리가 부동산 가격이 오를 때는 둘 중에 하나라도 올라갈 때라는 뜻이고요. 전세가 내리거나 매매가 내리는 시간에는 부동산 가격이 조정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현재 부동산 시장이 엄청 많이 오르겠구나 이런 생각은 좀 적게 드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질문이 들어왔네요. 파주시 교하읍에 400평 정도 있는데 팔아야 될까요? 갖고 있는지 10년도 넘었는데 너무 가격이 떨어졌어요. 이게 문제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자산의 가격이요, 10년이 지나서 물가 상승보다 훨씬 못 미치는 하락을 갖고 있다. 자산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뜻이죠. 네. 이게 손절을 해야 된다라는 뜻이라고 한다면 부동산이 더 쉽지 않을 텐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토지 같은 시장은 파주시 교하읍, 여기는 이제 우리가 아는 대로 파주 운정신도시, 교하신도시 토지 보상과 함께 이제 땅 지가도 많이 올랐던 지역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10년 동안 가격이 너무 떨어졌어요 라고 하면 도대체 어디 있는 땅을 사신 건지 좀 궁금하기도 하네요. 네. 현재는 파주 운정 교하 신도시가 거의 완성이 많이 되고 있어서 지금 3지구 개발 중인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10년 정도를 넘는 투자는 사실 우리가 그 투자에서 배울 수가 없습니다. 예. 우리의 삶이 10년 단위로 3번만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 안에서 교훈을 얻기란 너무 쉽지가 않고요. 물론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시는 아이템이 토지이긴 한데요. 가급적이면 자산의 절반 이상이 여기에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 저는 이 투자에 대한 공부가 필요한 상태에서 우리한테 그런 공부를 할 수 있을 만한 시간을 주진 않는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산의 한 50% 이상이 여기에 묶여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절반 정도라든지 일부를 환가하셔서 자꾸 투자해보는 연습들을 할 수 있도록 좀 환가하는 거를 좀 권해 드립니다. 예전에 북한과 대북 경제가 화해 무드로 갈 때 민통선 안에 있는 땅들이 많은 그 기대감으로 거래가 되곤 했는데요. 그리고 나서 정권이 바뀌고 나서 개성공단이 폐지가 되고 그러면서 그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되면서 싹 다 묶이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거래도 그 최근 들어서는 힘든데요. 토지 거래 역시 토지 거래는 더더욱 더 거래가 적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질문이 계속 올라오시는데요. 좋습니다. 네, 궁금하신 부분들은 중간중간에 질문해 주시고요. 제가 이제 그 갖고 온 내용들도 같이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전세 가격이 올라가거나 매매 가격이 올라갈 때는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얘기 드렸는데요. 지금 현재는 어떤 모습인지 제가 서울시의 30년간의 모습을 한번 보면서 지금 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어디에 해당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그림을 한번 갖고 왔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이 차트는 국민은행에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약간 유추해가지고 서울시 집값에 대한 30년 동안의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갖고 나와봤습니다. 파란색 선이 우리가 아는 매매 가격 지수이고요. 예. 그리고 빨간색 선이 아는 대로 전세 가격입니다.
요 그림은요, 굉장히 중요해서 제가 강의를 할 때마다 반드시 꼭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근데 이제 이 그림이 좀 어렵고 난해하다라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좀 어려워하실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때 주택 모형의 가장 중요한 장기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놓은 부분들은요, 우리 주택시장의 조정기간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네, 요 네 번의 시장 조정이 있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 빨간색 선을 위주로 보시면 거의 어떻게 우상향해서 일직선으로 오른쪽으로 쭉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요게 주는 의미는요, 빨간색은 전세 가치라고 했는데요. 전세는 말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권리라고 했지 않습니까? 사용할 수 있는 전세 가격은 어떻게 보면 물가 상승도 또는 그냥 꾸준하게 우상향해 왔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최근의 모습을 보시면 전세 가격도 올라가고 매매 가격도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최근에 나타났는데요. 요만큼이 거의 한 6개월이다 보니까 최근에 1, 2개월의 모습들이 조금 약간 꺾였는데 잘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면 최근에 전세 가격과 매매 가격 중에 어떤 것이 더 많이 올라갔다라고 느껴지세요? 네. 네, 최근에는 전세가보다 매매 가격 상승이 훨씬 더 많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요 이전까지는 전세 가격 상승이 매매 가격 상승보다 더 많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구간에서는 전세 가격이 매매보다 더 많이 올랐던 모습이고요. 여기 구간에서는 매매 가격이 더 많이 올랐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시장은 지금 봄에서 여름으로, 그리고 여름에서 약간의 가을로 접어드나 아니면 여름이 아직 지속되나 하는 느낌인데요. 많은 분들이 동의하지 않으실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지금이 무슨 가을이야, 겨울이죠. 막, 예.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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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전세가가 너무 센 것 같아요. 네, 전세가가 센 것 같아요. 네, 최근에 전세 시장이 약간 빠졌는데요. 장기적으로 보면 전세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요. 물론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세 가격이 내려가는 시기에 매매 가격도 이렇게 내려갔던 모습들이 있고요. 전세 가격이 약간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매매 가격이 내려가면서 압축을 받았던 시간도 있고요.
전세 가격이 내려가면서 매매 가격이 같이 출렁거렸던 시간도 있고요. 우리가 IMF라고 하는 시기, 전세 가격이 내려가면서 매매 가격도 같이 내려갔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 지금 현재 전세 가격이 매매 값을 좌우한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저번 주에 알려드렸던 시계열표 같은 데에서 매매 가격이나 전세 가격표를 보시면 지금 어느 정도 어떤 게 더 내려가고 있는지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투룸 아파트 어디가 저렴할까요? 꼭 서울은 아니더라도요. 예, 투룸 아파트 저렴한 물건을 제가 다음 조금 있다가 실시간으로 찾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즘에는 네이버라든지 호갱노노에 방의 개수라든지 가격대를 입력하시면 지도상에 표시가 돼서 나옵니다. 지역마다 굉장히 비싼 것 같지만 강동 같은 경우는요, 3룸 같은 경우가 한 전세 2억 정도에, 물론 빌라인데요. 예. 아, 투룸 아파트라고 하셨군요. 네. 네, 가능합니다. 투룸 아파트 어디가 저렴할까요? 서울에서 저렴한 동네들이 좀 그 대표성을 띠는 좀 중저가 있는 지역들이 좀 많이 저렴한 편일 텐데요. 예를 들면 중랑구라든지 <clears throat> 또 도봉구라든지, 그리고 은평구, 금천구 이렇게 서울의 외곽에 있는 동네들이 좀 많이 저렴하고요. 제가 한번 금액대와 가격대를 얘기해 주시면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가 올랐으면 좋겠어요. 서울 전세가 언제부터 반등할까요? 네, 레비댄싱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해 전세가 지금 신학기가 끝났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전세가 살아나려면 몇 월부터라 그랬죠? 아까? 예, 8월부터. 예, 엄밀히 얘기하면 한 7월 정도부터 입주가 끝난 지역들을 중심으로 전세가 좀 살아날 기미가 좀 보이는데요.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전세나 매매는 항상 비싸고 고가인 주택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전세가 우리가 서울의 중저가 지역에서 생겨서 강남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강남에서 발생해서 서울의 중저가 하부 시장으로 흘러넘친다라고 보시면 더 정확하게 강남 전세는 언제쯤 오르나 <clears throat> 이런 의문을 해볼 수 있는데요. 아쉽게도 강동 쪽은 이제 올해 7월부터 입주가 솔베뉴부터 그라시움, 아이파크 등의 한 10,000가구 정도의 입주가 생기는 바람에 강동 송파의 전세라는 조금 찾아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남은 서초라든지 강남의 전세가 강서쪽으로 좀 펼쳐질 것으로 좀 현재로선 보이고 있습니다.
네, 부동산 가격 잘 비교하는 방법이 있나요? 부동산 가격 잘 비교하는 방법이 굉장히 많은데요. 질문을 좀 구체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부동산 가격을 우리 인터넷상으로 보는 거 하고요. 또 실제로 현장에 나가서 보는 거 하고, 또 이제 동향의 로얄층의 아파트 가격과 또 남향의 저층의 아파트 가격이 서로 좀 비슷하기도 하고, 그래서 향과 층에 따라 가격이 좀 많이 틀린데요. 부동산 가격 잘 비교하는 방법이 있나요? 같은 동네 안에서 비교해 보시면 좀 명확하게 나오는 경우들도 있고요. 네. 네. 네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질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비교하는 방법, 어떤 것을 어느 동네를 볼 수 있는지. 네. 그리고 아까 중간에 질문해 주셨는데요. <laughs> 직접 요 안에서 한번 보여드릴 요 입지상으로는 엄청 좋다. 여기 단지는 엄청, 참고로 저는 세무사는 아닙니다.